오늘은 세 번째 시간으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난 이후에 지옥에 내려가사 노아시대 죽은 영혼에게 복음을 전했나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베드로전서 삼 장 십팔에서 이십 절을 보게 되면은 저가 또한 옥에 있는 영들에게 전파하심이라. 그들은 전에 노아의 날 방주 예비할 동안 하나님이 오래 참으실 때 순종치 아니하는 자들이라. 방주에서 물로 말미암아 구원 얻은 자가 겨우 여덟 명이라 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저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겠죠. 옥에 있는 영들에게 전파를 하셨답니다. 근데 그 옥에 있는 영들은 노아의 날 때 불순종해서 멸망을 받은 자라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마침표가 하나 들어가고 방주에서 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은 자가 겨우 몇 명뿐이니 여덟 명이라 해서, 그래서 여기 등장하는 인물은 옥에 있는 영들 그리고 구원받은 여덟 명, 두 부류가 존재합니다. 옥에 있는 영들에서 영, 프뉴마 돼 있는데 이 프뉴마라는 헬라어는 사람의 영혼에 대해서 쓰는 것이 아니라 천사 또는 악한 영을 뜻할 때 사용됩니다. 그래서 신약에 사용된 예를 보게 되면은 저물매 사람들이 귀신 들린 자를 많이 할 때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더러운 귀신들도 어느 때든지 예수님을 보면 더러운 귀신들이 나와서 돼지에게로 들어가니 귀신들이 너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더 악한 일곱 귀신을 붙었던 더러운 귀신들이 시험적으로 악기 들린 자들에게 예언하는 자들의 영이 천사들을, 모든 천사들을 영을 다 믿지 말고 하나님의 일곱 영, 개구리 같은 새 더러운 영, 귀신의 영 할 때 프뉴마가 사용되었습니다. 그럼 정리해 보게 되면은 예수님이 부활 승천하실 때 옥에 갇혀있는 영들에게 전파하셨는데 그 영이라는 것은 노아의 날 때 심판받아 죽은 사람의 영혼이 아니고 범죄한 순종치 아니한 천사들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전파하심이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여기에 사용된 전파에 사용된 케리소라는 말은 복음, 복음전도가 아니라 승리선포, 법정에서 선언 등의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그 사람들의 영혼에게 간 것이 아니라 범죄한 천사들에게, 옥에 갇혀있는 범죄한 천사들에게 가서 자신의 승리를 선언했습니다. 여덟 명은 사람이죠. 물 가운데 구원받은 자 여덟 명. 사람이기에 프뉴마가 아니라 푸시케를 사용했습니다. 이 본문을 사람들은 많이 오해하는데 예수님이 죽은 후 지옥에 가서 노아 홍수에 죽임을 당한 사람들의 영혼들에게 복음을 전파했다라고 해석합니다. 잘 안 맞죠? 틀린 말이죠. 첫 번째, 예수님은 지옥에 내려가시지 않으셨습니다. 육체는 무덤에 계셨지만 그 영혼은 곧장 낙원에 가셨지요. 두 번째, 지옥에 있는 사람들에게, 영혼들에게 복음을 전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신들이 살아있을 때 선지자에게 들으면 되고 전도자에게 들으면 됐지, 다시 죽어서 지옥에 가 있는 자들에게 복음이 전파되는 것은 성경적이지 않습니다. 세 번째, 노아 홍수에 죽은 사람들의 영혼들만 따로 가두어둔 감옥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정리하자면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시면서 옥에 있는 범죄한 천사들에게 승리를 선언하셨습니다. 그렇다면은 노아 홍수를 가져온 범죄, 범죄를 저지른 영, 천사, 귀신이 있나요? 노아 홍수 전후반을 해서 창세기 육 장 이 절 사 절을 보게 되면은 노아 홍수를 가져온 범죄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데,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자로 아내를 삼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 등장하는 하나님의 아들들, 당시에 네피림이 있었는데 그들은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을 취해서 아내로 삼고 낳은 자식들이 네피림이죠. 그리고 이 사건이, 이 범죄가 그 후에도 있었답니다. 한 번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그 후에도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을 딸들을 취해서 자식을 낳았는데 그들은 고대의 용사, 유명한 사람, 왕급쯤 되겠죠. 네피림이었습니다. 이들이 홍수 이전의 세상을 범죄로 덮었습니다. 그래서 신약 성경에 옥에 있는 영의를 찾아보게 되면은 크게 두 사례가 나오는데, 첫 번째는 동일하게 베드로가 이야기를 합니다. 죄 지은 천사들을 지옥 타르타로스에 던져 흑암에 두어 심판 때까지 두셨다.
그래서 이들은 죄를 짓자마자 지옥 타르타로스에 던져져서 심판 때까지 가두어 두셨습니다. 두 번째는 예수님의 형제 유다인데 자기 처소를 떠난 천사들을 영원한 결박으로 어두움 아래에 두셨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동일하죠. 자기 처소를 떠난 천사, 죄지은 천사를 영원한 결박으로 어두움 아래, 흑암 아래 심판 때까지 가두어 두셨습니다. 베드로가 말한 옥에 있는 영들에게 선포하신 내용을 유추를 해보게 되면은 그들은 하나님의 아들들, 천사들이었는데 그들이 사람의 딸들을 아내로 취해서 자식을 낳았는데 그들은 네피림이었고 고대 용사였다. 그죠? 근데 이 범죄가 한 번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그 이후에도 또 있었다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을 취해서 자식을 낳았는데 그것이 네피림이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때 범죄한 천사들을 옥에 가두어 두셨죠. 이들에게 예수님께서 가셔서 십자가에서 승리하셨음을 선포하셨습니다. 그것이 오늘 읽은 본문의 내용들입니다. 죄지은 천사는 사단과 함께 반역해서 현재 공중권세 잡은 영들과 다릅니다. 공중권세 잡은 영들은 지금도 사람들 위해서 악한 일을 하고 있지요. 두 번째, 사람들 속에 들어가는 귀신과도 다릅니다. 그래서 이 옥에 있는 영들은 범죄 이후 재림시까지 가두어 두셨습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하는 말은 옥에 있는 범죄한 천사들에게 선언하셨다. 법정으로 범죄를 선고하셨다 라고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본문에 나타나는 옥에 있는 영들은 사탄과 함께 반역한 천사, 공중권세 잡은 영들과 다르고 사람들 속에 들어가서 괴롭히는 귀신과도 다른 옥에 갇혀져 있는 존재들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